자, 다음은 방산고 마지막 이십삼 번입니다. 어, X집합 일, 이, 삼, 사, 오, 육, Y집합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대요. F는 X에서 Y로의 함수래요. 일, 자, 요거 일 대일 대응이다 알고 있죠? 미안, 일 대일 함수이다 알고 있죠? 오케이, 일 대일 함수. 자, 이제 나 조건이에요. 나 조건을 해보면, 나 조건 요러네요. 네, 나 조건. 다시요. 자, 얘가 곱해서 음수예요. 그럼 얘가 하나가 음수면 하나는 양수, 하나는 양수, 하나는 음수 이런 상황이거든요. 자, 얘가 음수예요. 그럼 x가 일보다, 미안, 에프이가 에프일보다 작다. 요거는 양수예요. 어, 그럼 요런 상황이죠. 됐나요? 오케이. 그럼 거꾸로 가면, 네, 이렇게 되고요. 근데 요거를, 자, 에이비씨라고 하는 문자가 있는데, 얘가 이렇게 되거나 또는 한쪽만 크거나 또는 둘, 그죠? 한쪽만 크거나 또는 둘 다 작거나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죠. 근데 우리는 이건 해봤죠. 그죠? 순서대로 이렇게 하는 거, 거꾸로든 크든 요거에, 그죠? 여사건에 해당되겠죠. 이거의 여사건은 뭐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된 거, 이렇게 된 거죠. 됐나요? 음. 자, 요 삼 번은 조금, 다는 조금 이따가 설명하고요. 자, 그럼 전체에서 얘네들을 빼주면 되겠죠? 상황 됐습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예, 사 번. 디테일한 걸 가볼게요. 사 번은요. 자, 에프 사오육이에요. 에프 사오육은 이런 관계예요. 근데 에프 육이 지금 봐봐요. 육보단 커야 돼요. 그럼 육이 될 수 없고요. 칠이 될 수 없어요. 왜? 육하고 칠 사이에 없어요. 맞죠? 음, 그럼 얘는 팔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럼 육이 팔에, 육이 팔에 가서 맞았어. 그러면 사, 오는요. 그죠? 왜? 곱해서 칠 되는 거밖에 없잖아요. 그럼 곱해서 칠 되는 거. 이런 경우 있죠? 음, 됐어요? 만약에 얘가 구가 된다면, 얘가 구로 간다고 하면, 예, 그러면 여기 안에 들어올 수 있는 건 칠도 올 수 있고 팔도 올 수 있죠. 그럼 곱해서 칠, 곱해서 팔 되는 놈 찾아라. 이런 얘기예요. 자, 여기까지 됐습니까? 음. 자, 그럼 이제 해봅시다. 에프 육이 팔로 갔어요. 에프 육이 팔로 가면 이거. 그러면 지금 칠, 일이나 여기서 사, 만약에 사, 오가 일, 네, 다시요. 얘가 일로 가고 얘가 칠로 갔어요. 자, 그런데 일, 이, 삼은 순서대로니까 여기 이, 삼, 사, 오, 육, 둘, 넷, 그죠? 이렇게.
음, 여기까지 가도 되겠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죠? 음, 여기. 근데 가는 방법은 육 피 삼인데, 맞죠? 그런데 만약에 여기서 세 개를 뽑아. 지금 뭐야, 이거 순서대로잖아, 순서대로. 그죠? 세 개를 뽑아. 음, 만약에 그거를, 만약에 내가 이거, 이거, 뭐 이거다. 이렇게 뽑았어. 그러면, 그죠? 요, 일, 이, 삼은 음, 갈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그럼 다시 말하면 남은 거에서 뽑아라. 음. 거꾸로 된 것도 있으니까 곱하기 이를 했어요. 네, 이거 계산하면 이거예요. 됐죠? 그리고 아까 요 상황은 여덟 개였죠. 아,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예, 값을 구할 수가 있겠죠. 자, 오늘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